주희망이 유튜브.
만났어.
The question is where to?
사하군에 도착했습니다. Church 왔는데 이렇게 지저분하고 관리가 잘 안 된 느낌? Hey, hey, hey. 아, 아쉽게도 여기 성당이 닫혀 있어요. 아주 친절한 은행에서 small money로 바꾸고 카스테라. 사하군 이제 안녕. 시래기가 잘 크는 중. 가는 길에 여기 시래기 밭이 있어요. 저희 예수님이 다음 마을까지 가신다 해서 따라가는 중이에요. 이제 한 6km 정도만 더 가면 됩니다. 수수밭.
가오나시가 뛰어오고 있어요. <laughs> 뛰는 것 봐. 뛰는 것도 가오나시 같아. 할아버지를 여기서 또 만났네요. 아니 근데 할아버지 그늘에서 안 쉬고 왜? 10분만 더 걸어가면 끝. 찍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지금 다리가 아파서 더 멀리는 못 갑니다. 여기로 일단. 오늘의 런치. 근데 너무 tuna만 들어있네. 정말 tuna 마요네즈. 오늘의 디너.
Okay? Okay. Yeah. Put one leg. Straighten it as much as you can. Straighten this leg as well. That's it. Keep the stomach in, keep the stomach in, stomach in, stomach in. And get your forehead, forehead, forehead on the knee. Touch your forehead. Yeah, forehead. Touch your forehead. Forehead. So forehead. That's it. Keep the balance. No, put your hands on the wall.
아, 오케이.
Okay, this is easier. Get your leg as straight as it can be. That's it. And get your forehead, forehead, forehead. Touch your forehead, touch your forehead to the knee. That's it. Touch it and hold it. Touch it and hold it. That's very good. Another technique, if you want, you could do this one here. Stand up straight, pick up your foot, but you have to have the balance. Straighten your leg first. Sorry. Straighten your leg first. It's not the right outfit. And then side. Okay. That's good. Straight. Well done. Excellent. Show you another one here, but you're gonna need the wall.
오늘의 커피. 산행을 하고 얻어 마신 커피. 오늘 이렇게 남을 도울 수 있는 날이 되어서 정말 너무 기뻐요. 확실히 제가 도움을 받을 때보다는 도움을 주는 게 저한테는 더 큰 행복인 것 같아요. 혹시라도 못 만나게 되면은 버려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또 누군가의 물건을 버린다는 게 쉬운 것은 또 아니니까. 그래서 오늘 다행히 우연히 마주치게 돼서 오늘 티셔츠 제가 이틀 전에 알베르게에서 두고 가신 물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챙겼는데 챙기길 잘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제도 길에서 제프를 만나가지고 제프랑 한동안 얘기했는데 제프가 저한테 해줬던 말이 있어요. 오늘은 그 말 따라서 Listen to your body. 그냥 제 몸이, 제 컨디션이 허락하는 정도까지 걸어갈 예정입니다. 컨디션이 오늘 썩 좋지는 않아서 26까지 갈 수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오늘도 무한 직진. 날 태워가라 이놈아. 딱 한 번, 딱 처음 멈춘 거기밖에 없었어가지고 뭐라도 먹을 걸 거기서 <laughs> 커피만 한 잔 마시고 왔더니 좀 죽을 것 같아요. 배가 고파서 에너지가 없어요 지금. 꼭 먹을 거를 가지고 다닐 때는 안 먹으면서 꼭 먹을 게 없을 때는 배가 고프고. 오늘 또 하나를 배우고 갑니다. 아침을 꼭 잘 챙겨 먹자. 아침의 중요성. 오늘 진짜 아침 안 먹으니까 이 정도로 힘들 줄은 몰랐어요. 사실 오늘 길 자체가 힘든 길은 아닌데 직진으로만 걸으면 되는데 이 길이 너무 힘드네요 오늘따라. 저거라도 먹고 싶다. 옥수수 있어요. 우리나라 옥수수랑 똑같이 생겼네. 이거 열매 먹을 수 있는 건가? 네.
아, 맞아. 근데 그걸 제가 안 먹었죠.
귀한 거. 아까 그거 신라면이라도 샀어야 되는데.
부숴 먹자.
부숴서라도 먹게.
음.
가을인 것 같네. 토끼다! 저기 가려졌어요. 카메라에 담겨졌나 모르겠다. 토끼굴이에요, 여기. 지금 한 18km 정도 왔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원래 목적지는 아니지만 20km 정도 오늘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지금 진짜 공복에 20km 가까이 걷는 거는 진짜 할 짓이 못하는 것 같아요. 힘이 진짜 안 나고 오늘 날씨가 비교적 선선한데도 불구하고 발걸음이 지금 너무 무겁고, 그래서 일단은 20km 지점 도착하면 거기에서 밥을 좀 먹고 그러고 나서 조금 휴식하고 6km를 더 갈 수 있을지 그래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쉬어봐야. 렐리고스에 왔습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지금 일단 뭘 먹을 거고, 마지막 남은 제가 가졌습니다. 이건 내 거. 아이고, 너 좀 더 먹어. 너는 안 되겠다. 눈이 안 보여서. 너 저리 가. 지금. 알베르게에 있는 공용 공간이에요. 여기서 되게 독특한 것들이 있어요. 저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성당.
문이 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되게 황당한 것이 점심에 분명히 제가 똑같은 메뉴랑 콜라랑 그리고 빠니니를 먹었는데 그때도 10유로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카진 리몬이랑 똑같은 파스타를 시켰는데 똑같이 10유로입니다. 이것은 눈탱이. 아, 동네 장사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laughs> 뭐 먹고 있으니까 고양이들이 다가와서 먹을 거 달라는 것 같아요. 얘는 아까 못 보냈네. 뭐 주는 거 아니야. 역대급 핫샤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